꿔바로우 반죽 식감을 가진 두부강정. 표고는 왜 빼먹어?
접시에 키친타올을 깔고 두부를 얹어 물기를 제거해준다. 표고버섯 두 개 또는 향표고버섯 네 개를 준비한다. 표고는 삼 센티미터 정도로 약 사 등분 해준다. 버터, 버섯 기둥도 버리지 않고 먹어줄 거당.
돌나물은 봄 분위기 장식용. 두부 손질 전 깊은 팬에 식용유와 두부가 잠길 정도만 채워주고 불을 약하게 켜서 튀길
준비를 한다. 두부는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정육면체로 썰어주고
그렇다.
튀김 반죽 전분가루만 묻혀주면 되는데
가루가 이렇게 해야 되면 귀찮아지니
깔끔하게 비닐봉지에 넣고 한다.
두부랑 전분가루 넣고 shake shake.
가루 날려.
완벽해.
뭐가?
튀기러 go go.
살려주세요.
기름의 온도를 확인 후 두부를 넣고 섭씨 이백 도에서 사 분간 튀겨준다.
두부 살려.
한 번에 다 넣으면 기름 온도가 낮아지면서 바삭하게 안 튀겨지므로 반반 나누어 튀겨준다. 노릇노릇하게 튀겨준다. 두 번 튀기면 더 맛있지만
귀찮아.
표고와 두부를 함께 넣고 잠기지 않는 표고 윗면과 두부를 윗
그나저나 튀김소리 너무 좋다. 아쉽지만 건져낼 시간. 키키. 잠시 감상하기. 오늘의 강정 소스가 되어줄 스톡스의 커리 케찹 백사십 밀리리터 계란에 넣고 커리 케찹 소스와 황설탕 세 스푼 넣고 끓여준다.
아잉.
튀긴 강정을 넣어주고 튀김을 넣어주고 소스가 스며들게 조리해준다.
삐리리 삐리리.
취향에 따라 소스만 줄여서 찍먹 가능. 귀여운 접시에 담아본다. 봄이니까 돌나물도 얹어본다.
짠! 맛 좀 볼까? 전분 옷을 입혀 겉이 바삭 쫀득하다. 의도치 않았지만 꿔바로우 반죽과 유사한 식감이 난다. 소스는 새콤달콤 탕수육 소스와 유사하며 살짝 커리향이 나는 게 매력적이다. 전반적으로 찍먹도 기대되는 맛? 기찬 요리였습니다. 끝!